네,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우주님은 뒤에서 보면서 들어도 상관없어요. 예. 이게 아우 졸립다 이러면 서서 들어도 상관없어요. 예. 누워서 들어도 상관없어요. 의외로 이번에 목차랑 셀테를 많이 다 안 올리셨더라고요. 깜빡해서 그런가? 너무 많이 쉬어서 그런가?
저도 까먹습니다, 그거. <laughs> 이게 모의고사 지나고 나가지고 한 2주 동안 쉬면은 숙제가 있는 거 까먹어요.
다음부터는 이렇게 이제 건너뛰는 거 없앨까요? 그냥 모의고사 따다닥 붙여서 할까요, 그러면?
그건 좀 빡셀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좀 빡셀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예, 빡세지 않게끔 열심히 하셔야죠. 네, 장윤호님은 또 면접을 못 봤다고 계속 많이 우시는 것 같은데 30일 날 나요.
발표는 언제 나요?
4월 30일. 다음 주 중에 나오겠. 자,
두 분 다 면접은 잘 보셨다고 하시나요? 아, 그 강기술사님.
강일사님 차마 연락을 못했어요. 차마 심기를 건드릴 것 같아서. 예, 오래 사셔야죠, 그분도. 예, 스트레스 받으면 어떡해요. 예, 차마 못 물어봤고, 장현호님은 막 자기가 이렇게 피하라고 다니나 봐요. 이렇게 잘 못 봤다고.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못 봤다고. 오늘은 ITIL 강의했었고, 어저께는 또 반찬하고 디지털 플랫폼의 미래에 대해서 기술사에서, 거기는 이제 건설기술사, 전기기술사, 다양한 기술사님들이 의무적으로 교육 이수 확정 때문에 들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4시간 했는데 거기서 가장 나이 드신 분이 40년생 있어요. 40년생. 언제 따셨어요? 그랬더니 69년도에 땄대요. 건설 설비. 와, 80세 넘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기술사가 있었구나.
40년생.
30살.
지금도 현직에서 뭘 하시니까 오신 거죠?
예, 건설 쪽 감리를 하신대요. 그래서 상주를 하세요. 비상주로 한다고. 지금은 건축 경기가 안 좋아서 지금 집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일거리 나오면 또 이제 투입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아버님보다 더 정정하신 것 같아. 야, 그래서 나이 들면 일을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아니 돈 필요하지 않으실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열심히 사세요? 제가 물어봤거든요. 아휴, 나이 들어도 일을 해야지 사는 것 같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일하는 사람들이 다 건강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빨리 따셔서. 예. 네, 저는 그래도 배 타고 가는 게 가장 행복할 것 같아요. 배 타고 이렇게 여행하는 게.
뱃놀이가 최고죠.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이게 있어야 되니까 돈들이 여행 같은 거는 이게 있어야 되니까.
아, 집을 좀 작은 데로 가고 좀 하급집 이사 가고 하면 다 가능해요.
그래요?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어. 바싹 한 60세까지 바짝 벌고 한 70세까지는 좀 여유 있게 한번 살아볼까 하는 생각도 해보고. 자, 강평야 셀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4개나 올라왔네. 아까 전에 2개 정도밖에 안 왔었는데.
어제 저녁이 없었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어제 저녁에 <laughs> 저도 깜빡했어요. 만약 깜빡 안 했었으면 막 쪼아댔을 텐데 나도 깜빡했어. 선형구조와 비선형구조. 이거 비교였나요? 아니면 그냥 물어보는
비교였습니다.
비교였습니다.
비교였어요? 그럼 문에도 비교라고 써야죠.
아,
답안 좋은데? 지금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네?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실전에서도? 글자가 이렇게 쫙쫙 펴지잖아요. 여기서는.
아. <laughs>
쫙쫙쫙. 약간 힘있게 보이잖아요. 힘있게, 자신있게.
처음에는 쫙쫙 나가는데 가면 갈수록 예, <laughs> 손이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아, 안 돼요. 그리고 요 화살표 있잖아요. 요거는 왜 자대고 안 했어요? 일단 가독성을 위해서 자대고 가능한 한, 예, 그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이제 볼펜은 1.0으로 바꾸신 거예요?
아니요, 요거 할 때만 1.0 씁니다.
아, 요거 할 때만 앞으로는 그러면 1.6 쓰실 거예요? 1.0 쓰실 거예요?
별 특이사항이 없다면 1.6을 시험에는 쓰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모의고사든 아니면 저희 실제 시험이든.
괜히 갑자기 모험하시면 힘든 거 아니에요?
그냥 1.0이 싸서 그냥 쓰고 있어요, 저거.
아, 그래요? 모나미?
아니요, 모나미 말고 그 저희 원래 쓰는 이게 뭐죠? 제일 저희가 기본적으로 쓰는
그게 싸요? 비싸지 않아요?
네, 제트스트림. 얘가 1.6보단 싸더라고요.
아, 그거 1.0이잖아요.
예, 이게 1.0이요.
그걸로 쓰신다라는 거죠?
이걸로 시험에 쓰지 않고 그냥 이때만 씁니다.
아, 이때만.
네, 그냥 뭐 세게 하는 거니까 뭐 그냥 공부할 때도 쓰고 할 때도 쓰는데 시험할 때는 시험 칠 때는 1.6 씁니다.
원래 이제 비교를 할 때 요 항목들 적잖아요. 두 칸씩 배정하나요? 원래 스타일이? 아니면 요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요거는 두 칸씩 배정하나요?
걔는 예, 두 칸씩을 했었어요. 이게 딱히 일부러 두 칸을 한 건 아니고
왜냐하면 1교시형이잖아요. 1교시형이니까 두 칸도 뭐 나쁘진 않은데 가끔가다 한 칸씩 섞어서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냥 한 칸씩.
그렇다고 너무 한 칸씩 하면 너무 빽빽하기 때문에 섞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그래프 1대1, 1대1. 네, 잘하셨는데 마지막에 3단락에 이제 자료 구조에 분류하고 이제 그림을 그리셨는데 그 칸이 너무 많이 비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한 칸 더 위로 올리고 조금 친절한 느낌이 안 들기 때문에 여기다 키워드 같은 거 몇 개 정도 글자 짝깍짝깍 좀 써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비교, 개념 비교, 상세 비교 뭐 이런 식으로 그 위에 있는 답안지 한번 보시면 형태가 비교 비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건 그냥 설명적으로 이제 쭉 쓰셨는데, 그리고 여기 앞에다가 항목 이름 설명 여기 다 빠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앞에 제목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목차. 선형 자료 구조인 스택, 큐, 리스트의 자료 입출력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일단은 물어본 게 세 개죠. 스택과 큐와 리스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1단락, 2단락, 3단락, 뭐 4단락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1단락에다가 전체적인 인트로를 잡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2, 3, 4 이런 식으로 잡아도 될 것 같고요. 개념. 선형 자료. 개념 오케이. 2, 3, 4, 2, 3, 4 스택 큐. 아, 요걸 하나로 따로따로 분류했군요. 요 이제 본인의 이제 리스트가 이제 자신이 있다라고 해서 이제 여기서 이제 리스트를 충분히 설명했고요. 네, 괜찮습니다. 나쁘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들 아마 이렇게 쓸 것 같습니다. 예.
원리, 원리, 원리. 여기서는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2, 3, 4를 각각각 설명한 걸로 해놓은 것 같고요. 여기도 각각각 입출력 원리, 입출력 원리, 입출력 원리 사달라고 했고요. 여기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원리, 원리, 원리. 예, 개념 상세 설명, 개념 상세 설명. 네, 잘 하셨습니다. 저는 이게 목차가 요거 어려울 것 같아서 냈더니 다들 잘 하셨네. 자, 오늘은 멘토링 모의고사까지 있으니까 빨리 해야 되겠다, 이거를. 1교시 5문제 쓰는 거였죠? 네, 다들 잘 써주셨더라고요. 여러분들 채점하면서 느꼈는데 여러분들 다 컴시험 보셔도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오히려 정보관리가 약한 것 같아서 컴시험. 큰일 났어. 이거 어떻게 하지?
지난번 한 명 붙었잖아요.
다중 프로세싱, 교차 상태, 교차 상태의 원인, deadlock의 발생 원인과 해결 방안. 이건 이제 CAOS는 웬만하면 기본 토픽으로 내려고 했어요. 제가 이제 그 정보관리 쪽에 이제 CAOS를 분석해 본 결과 depth 있게 나오지도 않고 CS 쪽에 그렇게 많이 치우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적인 걸로만 냈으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CAOS 상토픽 위주로 공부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는 이제 컴시용으로 틀겠다 이러신 분들은 중하 토픽까지 보셔도 되는데 그렇지 않고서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도 아마 쉽게 내서 여러분들 잘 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기본 토픽이 중요하기 때문에 잘 쓰신 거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도 아마 제 예상으로 한 2명 정도 합격자가 나오지 않을까, 감히 짐작하고 있습니다. 네. 상전 비환, 네, 이거 중요한 거죠. 항상 쓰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해결 방안에서는 외해 발복무, 그리고 회피까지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자, 2번 운영체제 파일 시스템 공간 할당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공간 할당 유형과 기법. 아, 유형은 뭐고 기법이 뭘까? 유형은 일단은 크게 grouping을 나눈 거고요. grouping을 나누는 그거에 대해서 세부적인 알고리즘이나 상용화될 수 있는 어떤 솔루션에 대한 어떤 기술적인 것들이 좀 depth 있게 들어간 것이 관련 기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 일단은 디스크 할당 기법은 일단은 연속 할당과 그리고 불연속 할당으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할당 기법은 연결 할당, 뭐 인덱스 할당, 그리고 불연속 FAT 블록 기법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정답은 아니고 또 약간씩 바꿔서 설명하는 정보 처리 기사 책들도 있어요. 예, 그렇게 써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요거 선택 안 하셨어요, 아무도. 예. 아무도 선택 안 하셨어요. 예. 자, 해저드, 파이프라인 해저드. 아, 이거 중요합니다. 요거는 잊을만 하면 나오고, 잊을만 하면 나오는 게 파이프라인 해저드니까요. CAOS 포기하신 분들은 그래도 요것만 해도 꼭 붙잡고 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프라인 해저드 유형은 구조적 데이터 제어 해저드가 있다. 그리고 이제 개념도 같은 것도 가급적이면 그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념도를 왜 그려야 되느냐? 2교시용으로 나오면 개념도 그림 없으면 이건 진짜 앙꼬 없는 찐빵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림 그릴 수 있도록 간략하게. 그리고 데이터 해저드에서 중요한 게 이거예요. RAW, WAR, WAW. 요 키워드는 항상 있어줘야 돼요. 요게 없으면 큰일 나요. 아마 기필반에서도 이거 중요하다고 강멘토님이 아마 침을 튀면서 아마 얘기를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 해저드는 여기 꼭 있어야 된다. 여러분들 답안을 봤을 때 CAOS 잘 써주셨는데 중요 키워드들이 기본 토픽의 키워드들이 살짝 살짝 안 보이는 경우가 있었어요. 아마 그걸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CAOS 쪽 서브 노트를 안 보다가 갑자기 몰랐다 보니까 아마 그 키워드가 잊혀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결 방안은 어떤 분들은 이걸 뭉뚱그려서 해결 방안 쓰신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쓰시지 마시고 각각에 대해서 어떤 해결 방안이 있는지 써주시는 게 일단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ughs> 컴퓨터 아키텍처, 폰 노이만 아키텍처, 하버드 아키텍처에 비교를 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핵심은 이겁니다. 어디 갔어? 메모리 분리. 명령어 데이터 메모리가 분리된 게 하버드 아키텍처고요. 폰 노이만은 하나로 퉁친 게 여기 뭐지? 폰 노이만 아키텍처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NOR NAND flash, NOR NAND flash. NOR flash 같은 경우에는 셀 연결 구조가 병렬 구조이고요.
그리고 낸드 같은 경우에는 직렬입니다. 그리고 읽기 쓰기에 따라서 어떤 게 빠르고 어떤 게 느린지에 대해서 꼭 언급을 해주시고요. 가급적이면 실제로 상용화 사례까지 작성을 해주시면 거의 7점 가까이 맞지 않을까. 그리고 또 그림은 꼭 이런 식으로 그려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프트웨어 공학에 있는 그런 UML 그림이 아니라 진짜 컴시응스러운 이런 그림들 그려주시기 바라겠고요. 정땡모님은 이런 거 COS적인 걸 잘 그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저 그냥 그림이 기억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네, TLB도 중요하니까요. 고속 캐시다. 고속 캐시, 가상 메모리의 주소, 가상. 실제로 있지 않은 주소를 실제로 물리 주소로 매핑할 수 있게끔 하는 고속 회송 메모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일단 그림 하나 그려줘야 됩니다. 전체적 구성도를 그려주셔야 되고, 절대로 개념도라고 그려주시면 안 되고 구성도라고 때려주시고, 그 다음에 VPN 그리고 PFN이라는 키워드를 넣어주시고, 그리고 TLB hit, TLB miss 이런 거는 꼭 있어줘야 됩니다. 절차, 동작 절차 이런 키워드는 있어줘야 됩니다. 다음은 캐시 일관성, 캐시 일관성, 캐시 일관성 같은 경우는 현업에서도 굉장히 이제 장애가 났을 때 이슈가 되는 토픽 중에서 굉장히 실제 업무랑 근접한 토픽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캐시 일관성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문제가 아마 해결 방안도 쓰시오라고 돼 있을 거예요. 캐시 일관 문제 해결 방안. 그래서 캐시 일관성의 종류, 기법 쓰는 것도 좋은데 캐시 일관성의 해결 방법에 대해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적으로 충분히 써주시는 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4단락에다 3단락에다가 땡그라니 4줄 정도 쓰시면 안 되고요. 충분히 나단락에다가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벨라델리 이상현상. 이건 참 어려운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 개념적으로 어려운 게 아니라 이걸 그림을 그려주는 게 상당히 어려운 거기 때문에 오늘은 안 오셨는데 박땡신님이 그림을 그리신 걸 보면 맞긴 맞는데 너무 좀 산만한 느낌이 들긴 했었어요. 그걸 좀 언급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또 그걸 또 아셨는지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일반적인 가상 메모리 교체 기법에서 프레임 수가 늘어나지만 페이지 부재 횟수가 오히려 감소하는 페이지 프레임 수, 페이지 부재. 그러니까 페이지 프레임 수가 늘어나면 당연히 부재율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늘어나는 현상이 벨라델리 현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그래프, 이런 그래프 그려주는 것도 좋은데 이게 시간이 없다. 그럼 조금 더 추상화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1교시가 2교시가 아닌 한. 예. 그래서 중요한 거는 또 뭐냐? 해결 방안을 꼭 써주셔야죠. 그래서 LRU랑 OPT 그리고 로컬 메모리와 그리고 PF 이런 기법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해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semaphore와 P연산과 V연산, wait 연산과 그리고 뭐지? 실행 연산 이렇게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핵심은 의사 코드를 가급적이면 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semaphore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이 알려져 있고 많은 학습생들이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고득점을 맞으려면 일단 의사 코드까지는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의사 코드만 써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도 약간 친절하게 이런 식으로 조금 해설 정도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3단락에든 뭐 모니터와 비교 아니면 다른 거 비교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2교시입니다. 2교시, 2교시, 2교시. 그 메타반 언제 오신대요?
녹화 중인데.
안 봐요. 이거 조회수 보면은 10명 넘어가는 거 내가 못 봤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아무리 욕을 해도 절대로 안 잡아가요.
시험 이후에.
제가 윤카 막 그거 해도 안 잡아가. 아무도 안 봐. 우리 가족만 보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의외로 시간이 약간 모자랐나 보더라고요. 4교시라서 그런가? 그래서 조금 더 분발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CAOS 나는 포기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 문제들 있잖아요. 요것만 충분히 이해해 갖고 가셔도 돼요. 아, 요거 빼고 4번은 빼고 이건 좀 난이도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 빼고는 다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가상 메모리, 병렬 처리, 캐시, scheduling 알고리즘. 예, 요건 그냥 한번 내봤어요. 쓰시는 분 있나? 아, 아무도 없어.
푸신 분 계시던데.
에?
<laughs> 저거 푸신 분 있었지 않았어요? TI에?
없었어요.
어?
있었나? 한 분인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제가 기억이 안 나는 것 같다. 한 2주가 지나가니까 기억이 사라졌어. 혹시 가만히 있는 거, 그럼 누가 혹시 이거 쓰신 분? 박댕신님이 쓰셨나? 근데 썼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 저 주시잖아요. 저 모범 답안에.
아, 엑셀? 아, 거기에? 아, 거기에 있었었나?
네, 병렬 처리, multiprocessing을 사용할 때 이제 많이 쓰는 기법 중에 하나고요. 다수의 프로세스, 여러 개의 프로세스를 분담해서 병행으로 처리하는 기술인데요. 여기서 병렬 처리의 단위라고 돼 있죠. 그래서 가장 낮은 단위부터 해서 가장 큰 단위까지 써주시면 돼요. 비트보다 큰 게 변수, 그 다음에 프로세스 task 작업 단위, 이렇게 나눠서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보 처리 기사에 보면 요게 꼭 나와 있습니다. 정보 처리 기사에 나와 있으니까요. 이게 어디 이런 게 있나라고 생각하고 있겠지만, 풀린에 따른 병렬 컴퓨터의 분류, 중요하죠 이거. 그래서 요 단위 구분, SISD부터 해가지고 MIMD까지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MISD 같은 경우에는 이론적으로는 존재한다라고 이제 언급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요거 빼고 3개만 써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글에다가 이건 쓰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될 것 같고, 근데 일반적으로는 4개 다 그려놓고 한글로 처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병렬 처리 구성에 따른 문제점을 각각의 해결 방안, 요건 충분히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COS를 이제 공부한 것들을 모든 토픽을 망라해서 키워드와 해결 방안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할, scheduling, 동기화, 캐시 메모리의 관계, 각각의 해결 방안은 3단락이 아마 많이 나오는 것들 적절하게 잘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맥 교환의 개념, 그리고 프로세스 상태 전이된 문맥 교환이 발생하는 시점, 그리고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의외로 다들 잘 써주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CPU 할당을 받아 이전 프로세스를 보관했다가 작업이 끝나면 다시 끄집어 와서 작업을 시작하는 과정이 이제 문맥 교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태 전이도는 일단 뭐 중단 상태와 활동 상태로 이렇게 그림이 되어 있는데 꼭 요 그림대로 그릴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발생되는 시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dispatch, time slice, 입출력, system call 이런 것들을 나눠놔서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작 메커니즘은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표현됐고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표현을 잘 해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엔간하면 아마 15점에서 14점까지는 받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CAOS는 2교시는 그래도 3교시까지 써주신 분들은 그렇게 점수가 나쁘게 나오진 않았으니까요.
예, 가상 메모리 관리 기법, 단편화 유형. 요건 저번에 목차 과제로 냈었죠. 가상 관리 기법이 뭐냐라고 했는데 결국 문제는 하로 배교가 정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편화의 유형이 뭐냐고 물어봤습니다. 단편화의 유형, 단편화의 유형. 단편화의 유형으로는 내부 단편화, 외부 단편화가 있는데 일단은 그 작업 개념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발생 원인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하는 게 핵심이고요. 그래서 buddy 메모리와 그리고 slab allocator가 필요하다라고 이제 한글로 언급을 해서 4단락으로 넘어가든지 아니면 3단락으로 연결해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부 메모리 단편화는 buddy 메모리로 해결하고 buddy 메모리 시스템은 2의 n승, n의 2승, 2의 n승 요 키워드가 꼭 있어줘야 합니다. 2분의 1씩 줄어들면서 아니면 늘어나면서 할당을 한다. 그리고 slab 할당은 내부 메모리 단편화를 해결하기 위한 기법인데 여기서는 slab pool, free, partition 요 키워드와 그리고 요 구조로 꼭 넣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TIA 942 가이드라인 요건 이제 예전에 한 2년 전에 기출에 한번 나왔었고요. 요게 이제 카카오톡 데이터 센터 문제가 이슈가 된 다음에 나왔던 문제 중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이슈가 되는 토픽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한 번쯤 언급을 해볼 필요가 있어서 내봤습니다. 예, 942. 데이터 센터의 표준화 어느 정도의 등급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국제적인 표준으로서 942가 있다. TIA 942가 있다. 전 세계 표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렇게 뭐 tier가 1부터 4까지 레벨을 나눠놔서 인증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이것들이 어느 정도의 등급이 되면은 이건 이제 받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tier 1, 2, 3, 4로 나눠서 각각에 대한 가용성과 이중화 유무에 따라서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으로 나눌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등급이 아니라 tier 1, 2, 3, 4로 나눌 수가 있죠. 캐시 메모리, 캐시 주소 매핑 과정과 교체 알고리즘을 설명하시오. 캐시랑 가상 메모리 기법, 관리 기법 이런 것들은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항상 꼭 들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소 매핑 방식에는 일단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직접 매핑, 완전 연관, 그리고 하이브리드 세트 연관 매핑 크게 세 가지가 있고요. 어떤 분들은 그림을 그릴 때 이런 좀 CAOS적으로 그리지 않으시고 약간 소프트웨어 공학 개념적으로 그리시는 분인데 실제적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이렇게 비슷하게 그릴 수 있게끔 꼭 연습을 해보시고 각각에 대한 장단점도 꼭 여기다 기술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캐시 메모리 알고리즘의 종류는 이렇게 많이 있고, 여기서는 지금 2단표로 되어 있는데 가급적 grouping하는 게 예뻐 보인 것 같더라고요. 예, 어떤 분이 해설지를 작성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아유 예쁘지 않게 만들었네요. 예. 자, CPU scheduling. CPU scheduling 비선점 방식과 선점 방식으로 나눌 수가 있죠. 그리고 RM과 EDM 같은 경우에는 동적 알고리즘 scheduling 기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뭐 각각 개념, 특징, 그림과 같이 작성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기 단조 scheduling과 최단 마감 우선 scheduling, 이렇게 비교 형식으로 작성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각각에 대해서 설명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시간이 모자랄 경우엔 비교 형식으로 마무리를 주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의외로 시간이 모자라서 이 부분을 못 쓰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관리는 항상 꼭 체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제 요 모의고사, 주간 모의고사를 보면서 아, 이게 조금 걱정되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실제 모의고사에서도 약간 이제 마무리가 급 마무리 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요 시간 관리는 끝까지 해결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10분간 쉬시고 10분 쉬었다가 서브노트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목표 시간은 몇 시입니까?
9시?